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심판 기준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그 자유의 율법이란 어떤 율법이냐? 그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어, 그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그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이라고 했어요. 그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자유의 율법은 구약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신약의 이 복음을 말합니다. 복음은 영생을 주는 법이요, 죄와 사망의 법으로부터 우리에게 자유함을 준 법이에요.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이 자유함을 온전히 누리려면 자세히 들여다봐야 된다. 자세히 관찰하는 걸 말하지요. 그러니까 성경을 왜 자세히 관찰하려 합니까? 뭐 성경 지식을 더 많이 알기 위해서 그런 것은 아니에요. 지식으로 아는 것은 뭐 조금은 뭐 유익은 있겠습니다만은 이 복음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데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깨닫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해야 합니다. 이거 실천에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면 이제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이런 말이 나오죠. 그래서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의 말씀에 대해서 과연 이 말씀이 그런가 그렇지 아니한가를 그들은 연구를 했다. 그러니까 자세히 들여다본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진실 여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속에 더 숨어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말씀을 이해해서 어떻게 하면 이 말씀대로 내가 좀 더 어, 살아, 살 수 없는가에 대한 그런 노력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이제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을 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제 장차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텐데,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과거에는 율법이었다면 지금은 복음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대회든지 나가면 심판 기준, 채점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뭐 피겨를 할 때, 다이빙을 할 때에, 어떤 이제 축구 뭐 경기를 할 때도 거기에 걸맞는 심판의 그 기준들이 있어요. 또 그 기준들은 또 많이 바뀌기도 하죠. 근데 바뀌었는데 바뀌지 않는 옛날 기준 가지고 어, 운동을 한다든지 뭐 연, 그 실전을 보인다면은 그, 그 점수를 얻을 수가 없어요. 떨어진다 이 말입니다. 아, 내가 잘했는데요. 과거에는 이거 오, 바르게 한 거 아닙니까? 아니라는 거죠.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열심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는 이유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말씀들의 의미를 더 깊이 있도록, 아, 이런 의미였구나. 전에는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이런 말씀이었구나. 이렇게 이제 깨닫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심판의 이 기준을 모르고 열심히 노력을 한다면은 그, 그 수고가 헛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마지막 때 이 땅의 모든 인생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심판 기준은 무엇이라 했어요? 이 복음이다. 그래서 이, 이 사실을 이제 우리가 믿는다면 복음의 기준에 따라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만약 아무런 준비 없이 마지막 심판을 맞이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서 선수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지요. 어, 이, 이것이 맞다고 했는데 아니라고 하니까 채점 기준이 바뀐 거예요. 천국 문 앞에서 쫓겨나는 사람들 이야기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도 노릇했고 또 권능도 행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목사도 했고 장로도 권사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의 대답은 뭐예요? 나는 너를 모른다. 오히려 이 불법을 행하는 자야. 이런 어, 소리를 듣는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의 심판 기준이 무엇인지 잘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불법인 줄 모르고 자기 딴에는 바르게 이렇게 행한다라고 생각했는데 불법이었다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그래서 내 삶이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의 모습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복음의 기준은 무엇이냐? 뭐 이제 뭐 많이 있지만은 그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보면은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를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뇨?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어? 좀 더 나은 가치 있고 수준 높은 사랑을 하라는 거죠. 더 많은 사람을 포용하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관용, 그리스도의 관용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다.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우리가 언제나 어디서든지 일심으로 우리가 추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심판의 기준이 나오죠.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그러니까 팔복에 있어서 팔복을 받은 사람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어요? 어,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어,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니까 땅에서 이 긍휼을 베푼 자, 어, 심판날에 콧노래를 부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와 그 어, 나사로 그 비유도 다 긍휼 아니겠습니까? 어, 부자가 나사로에게 뭐 어떤 해악을 끼친, 끼쳤느냐, 직접적으로 그런 건 없을지라도 몰라도 긍휼을 베풀지 않았거든요. 자기 집 앞에 뻔히 자기는 호화로운 그런 삶을 살면서 집 앞에 고통받고 어? 하나님 앞에 신음소리하는 그 절망, 절망의 삶을 살고 있는 나사로를 돌보지 않는 것, 이것이 심판 기준이었구나 라는 사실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린 소자에게 한 것을 곧 나에게 했다. 다 긍휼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게 긍휼이에요.
찾아 돌보고 찾아보고 베풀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고 하나님의 심판은 그에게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예요. 그래 하나님의 심판 기준이 뭐 주묵구구식으로 하나님 마음대로 엿장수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긍휼을 베풀었느냐. 어린 소자에게 한 것이 누구에게 한 것이다? 나에게 한 것이다. 언제 우리가 주님을 대접했습니까? 아니다. 그러므로 이런 어, 심판 기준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면은 언제든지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지 이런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에서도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 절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이 그 비판도 왜 합니까? 상대방에 대한 긍휼하시, 긍휼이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정죄하고 무엇인가 자신의 우, 그 우위를 어, 그걸 말하다 보니까 뭐 한 거예요? 이렇게 비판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서양 속담에 지갑이 비어있는 자는 강도 앞에서 콧노래를 부른다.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빈 지갑이니까 뺏길 것도 없고 뭐 그러니까 이제 뭐 여유 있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강도도 그걸 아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돈을 갖고 있는지 없는지. 어? 근데 무엇인가 어, 그 내놓지 않는 사람들의 태도는 어, 그 아끼려는 인색한 어떤 마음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은 행한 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에 긍휼을 많이 베풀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당당해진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어, 서, 그 사람들을 도운 일에 대해서는 그 빚이라고 생각하지, 생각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그, 그 함께 살아가는 법 중에 뭐예요? 밤 모퉁이에 이삭 다 거두지 말고, 어? 그러니까 불쌍한 그런 형제들을 위하여 남겨두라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의 법이에요. 이런, 이런 것들이 하늘에 이제 쌓여진다 이 말이에요. 땅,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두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복을 내려주시는 그런 이제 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오늘도 사랑의 이 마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구나, 절대 기준이구나. 그렇다면은 어떤 행위를 하든지 우리의 어떤 실천의 중심에는 이 긍휼한 마음을 주옵소서. 그리고 이 긍휼한 마음이 내 마음 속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충만히 내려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